부력강자 김동현. 네,
와!
아!
이거 슈퍼 레어 아닌가요?
예. 오.
와!
네, 그러네요. 아, 얘도 슈퍼 레어예요.
이거?
그러네요. 둘 다 슈퍼 레어네요.
똑같은 거네요. 똑같은 거네요.
근데
어?
상성이 안 맞죠?
아, 이게 아니었어. 어떡해. 사실 요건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려고 했던 거예요.
<laughs>
자, 캐릭터 설명을 간단하게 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보시면 명칭 나와 있고요.
네.
근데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행동력.
행동력.
몇 개를 이동할 수 있느냐. 지금은 1이니까 한 칸을 이동하는 거고요.
몇 칸 이동. 네.
방어력이랑 공격력이 되게 중요해요.
네.
배틀을 붙었었을 때 공격력으로 방어력을 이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공격력보다 방어력이 높아야 되고요. 이 카드에 또 속성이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지금 보시는 거는 magical이에요.
Magical.
Physical, 뇌지컬, magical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 약간 가위바위보처럼 피지컬이 뇌지컬을, 뇌지컬이 magical을 이길 수 있는 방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Magical.
이 카드는 되게 독특한 게 노멀 카드를 제외한 레어 이상의 카드는 AR 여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른 보너스 게임까지 같이 즐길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아이템 카드는 요런 느낌.
네.
요거는 게임을 하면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게임 방법이 이렇게 됩니다. 시작됐었을 때 먹어요. 그럼 자기 턴이 시작되죠.
네.
카드 대전을 붙고요. 아이템 활용을 하게 되어서 총 3장의 카드를 먼저 탈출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게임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해요? 아, 오케이.
저희가 덱을 준비해드렸는데 덱은 무조건 30장 이상부터 시작이 가능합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덱이 30장 이상일 거고, 먼저 공정한 게임을 위해서 서로 셔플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가위가위보로 순서를 정하고 처음에는 4장을 먹어서 2장을 버리는 식으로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자, 그럼 가위가위보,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자, 그러면 순서는 신대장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카드 한 장을 가져오고요. 피오! 너로 결정했다! 따란! 오, 예.
레어 카드로 피오님이 나오셨습니다.
좋습니다. 요게 magical이죠?
맞습니다.
네.
고요.
네.
나온 카드는 첫 번째는 이동할 수가 없다는 거.
자, 저는 부력강자 김동현. 네,
와!
아!
이거 슈퍼 레어 아닌가요?
오케이. 오.
와!
네, 그러네요. 아, 얘도 슈퍼 레어예요.
이게?
그러네요. 둘 다 슈퍼 레어네요.
똑같은 거네요. 똑같은 거네요.
피오 카드는 방어력이 세고
예.
네, 하시죠.
동현 카드는 공격력이 세네요.
제가 하겠습니다. 일단은 빨리 빠져나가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두 칸을 이동하겠습니다.
네. 오.
샷! 샷!
오.
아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드의 방향이 정해져 있어서 그 방향으로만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부력강자 김동현은 앞으로 못 가죠.
네. 그렇죠.
네, 희한한.
왜 앞으로 못 가게 만들었을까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자, 드로우 하셨고요.
네. 일단은 탈출 폭격기 강호동! 네, 그냥 노멀 카드입니다.
아.
<laughs> 네,
소환!
아.
귀엽죠? 네, 귀여운 카드
아.
오.
놓고요.
뺨.
네, 일단 방향을 막으려고 여기다 놨고요.
뿅!
그 다음에 자, 빠르게 두 칸 가겠습니다.
오. 오.
오, 서로 일단은 전진을 선택했습니다.
네.
우리 신대장님 드로우 해주시죠.
네. 아, 자, 드로우를 하고 일단 막아야 하니까 이동이 지금 앞으로 못 가니까 이 대각선으로 갈 수 있어.
오,
하지만 이쪽으로 갈 길이 없기 때문에 여기를 막아야 된다는 거죠.
맞아요. 오,
그래서 우리 병재를 내려놓고,
이야,
아.
자, 그 다음에 우리 피오는 이동을 할 수가 있죠.
센데요?
아, 자, 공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격!
그러면은 피오의 공격력과 강호동의 방어력을 비교하는데 피오가 높으니까 제가 먼저 아이템을 써야겠죠.
네. 네.
맞아요.
붉은색 파우더! 아까 이 세 가지 상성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게 이제 피지컬인데 피지컬에는 피지컬 아이템을 쓸 수가 있는
네.
맞습니다.
거예요.
네.
이제.
그리고 지금 배틀이기 때문에 배틀 카드를 사용하신 거예요.
네네. 상대방의 공격력을 0으로 만든다!
와, 와, 그러면 피오 카드가 공격력이 0이 되면서
와. 네.
네.
피오 카드가 지게 됐네요.
아이템이 또
아니죠.
아이템
예, 그렇죠.
있겠죠?
있을까요?
그렇죠. 있죠. 예. 자, 대전을 무조건 무승부로 만드는 부활시 조명 패널.
이야!
네.
근데
어?
상성이 안 맞죠?
아, 상성이
아, 이게 아니었어. 어떡해. 괜히 카드만 보여줬잖아.
네.
매지컬과 뇌지컬 카드였기 때문에 카드 상성이 맞지 않아서 낼 수가 없습니다.
아, 사실 요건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려고 했던 거고,
예, 신대.
<laughs>
저는 카드가 없습니다. <laughs>
이야!
아싸!
그러면 피오
자.
그럼 제가
카드는
네.
네.
사라지게 됩니다.
아, 네.
<laughs>
네.
재밌는 게 기능이 있는데 같은 인물 카드일 경우 업기가 됩니다.
뭐죠?
업기.
와!
슈퍼 레어 강호동 등장.
오!
저 이제 이러면 궁금한데, 이러면은 엎인 거 말고 바닥에 있는 걸로 이동이 되는 건가요?
네. 이동은 위에 걸로 하고요.
강한 걸로.
공방은 합친다고 들었습니다.
아,
오.
그런데 뭔가 날릴 때 같이 날아가기 때문에 좀 그런 단점은 있죠.
공방을 합칠 수가 있어? 아, 그렇죠.
자, 두 칸 이동할게요.
와!
네.
아, 그렇게.
두 칸 이동하셨고요.
자, 그래도 신대장이니까 신동을 내보내겠습니다.
<laughs> 역!
신동 등장.
아,
거기에 자, 요거는 이제 부력강제를 막아야 되니까
이동하십니까?
네.
우리 병재로 막아보겠습니다. 공격!
공격!
네.
자, 공격력이 4입니다.
자, 공격.
똑같아요.
방어력 4 똑같아요.
자, 같은데요.
네. 그쵸.
그러면은 이제 그때 속성이 피지컬이 뇌지컬을 이기고 뇌지컬이 매지컬을 이기고 매지컬이 피지컬을 이기는 방식이라 현재는 김동현이 이기고 있어요.
속성이 나옵니다. 맞습니다. 아이템이 없으면 지십니다. 네, 아이템이 없으면 신대장님이 지는 거예요.
왜 공격했지 내가?
과연 아이템 있습니까?
아까 그거 있었잖아.
어쩔 수 없이 무승부로 <laughs> 다시 조명 변화.
<laughs> 네.
무승부!
예.
무승부 되면 그냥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뭐야, 그럼 왜 쓴 거야 나?
제자리로.
그렇죠.
뻘짓한 거죠? <laughs>
아,
탈출!
자, 첫 번째 카드 탈출했습니다.
아, 네.
네.
자, 하나 설명드리면 이게 이 행동력이 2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엔드 라인에서 한번 멈춰야 됩니다.
네.
이동, 행동력이 넘치더라도.
아, 이해했어요. 저는 먼저 우리 김종민을 내려놓겠습니다.
아,
자, 네.
저는 일단 내려놓고
네.
이동하나요?
이동을 하겠습니다. 우리 신대장 이동할게요. 두 칸이니까 두 칸.
아, 두 칸.
오,
네.
오호. 일단 뭐 가볼까요?
네.
네. 와, 근데 확실히 강호동 카드는 이동 방향이 진짜 다양하네요.
네. 그러나 한 칸밖에 못 가는, 네, 무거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갈게요.
네,
네.
자, 일단은 캐릭터를 내보내는 게 목적이니까
됩니다. 네.
네.
이동했습니다.
구경만 등장!
야, 구경만!
아, 구경만이.
와!
<laughs> 자, 등장하고요. 요거는 한 칸 또
한 칸 또 이동.
이야.
전진하겠습니다.
와, 이제 저걸 어떻게 막냐가 중요한데.
자, 막으셔야 돼요. 네.
과연 신대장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큰일 났. 네. 일단은 빨리 나갈게요.
네, 일단
아, 나갔어요.
예, 일단 탈.
나가시고 지금 1대1.
네.
아.
뭐 끝낼 때도 됐죠.
예.
그쵸? 아, 마음이 안타깝네요. 전 카드를 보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 그러니까 이게
아, 캐릭터 카드가 없었구나.
네, 다 아이템 카드밖에
예.
근데 지금 이
없어서.
예.
친구가 옆으로 이렇게 가서 막아줬으면 좋겠는데, 그
맞아요.
그렇죠.
간헐적 천재 김종민 카드는 특이하게 이동이 앞뒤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 상성이 안 맞아.
상성이, 아, 지금 요거는 되거든요.
아. 사실 요걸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원래 요게 뇌지컬이었다면 제가 요 카드를 이용해서
네.
아, 옆으로.
옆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이 있어요.
아,
거기다가 한 칸밖에 못 움직이니까 요거를 이동력을 플러스 1을 하면 얘가 가서
이동력을 또.
오,
아.
공격을 해서 좀 막을 수가 있는데
네.
아하.
얘가 지금 magical이에요. 종민이 형 왜 magical이에요?
아.
그거는 우리 대표님이 아시는
<laughs>
네.
걸로.
자, 그러면 포기하시나요?
아, 이거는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게임 포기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승리는 종현 PD님입니다.
아, 역시.